이렇게 놓는데 팔은 떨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맞아요.
그러니까 방향이 그래서 분리란 표현을 쓰는 거구나.
네. 지금 이렇게 되는 느낌과
네. 아하, 아, 좁아져.
얘를 뒤로 이런 느낌.
아하. 아하, 이런, 약간 이런 느낌.
그렇죠. 이렇게. 예.
아하, 좁아져, 좁아져, 좁아져.
그렇죠.
아하.
<laughs> 공간이 뜨는 거고 얘는 뜨지 않는.
네. 아, 여기가 붙는 거구나. 요 공간이, 요 빨간색 공간이.
네.
에, 죄송합니다. 지금 뭐 둘 다 죽음이에요, 죽음. 요즘 스케줄이. 와, 진짜. 저 지금 상무랑 공칠이 하고요.
오늘 아침에.
예, 오, 예, 오늘 하고.
<laughs>
예, 아침이 아니라 한 한 시, 뭐, 한 시 몇 분 뭐 튀었는데 비가 와가지고 약간 밀렸어요.
네.
그래서 끝나고 밥 먹다가 저 먼저 간다 그랬더니 웬만하면은 어, 상무 형 가요 하면서 다 같이 일어나야 되는데 지들 먹고 온다고 끝나고. <laughs> 그래가지고 안녕 하고 나만 온 거야 지금. 와, 진짜. 근데 내일이 이제 오월 팔일 어버이날입니다.
네.
어버이날인데 모레에 또 공칠이를 번개로 잡았어요.
아.
목요일날. 근데 이제 그걸 뽑는데 이제 그립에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왔잖아. 와가지고 그립이라는 거기서 뽑잖아요, 제가.
네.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 있으니까 세 명만 뽑기가 좀 그런 거야, 목요일을. 네. 그래서 우리 언제 갈까 언제 갈까 하다가 그럼 내일 갑시다 해가지고 갑자기 또 뽑았어요, 거기서. 그래가지고 내일을 또 잡았어. 그래가지고 내일도 가고 모레도 가요, 지금.
그럼 연적 삼 일.
지금 연작 삼 일이 아니라 지난주 목, 금, 일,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지금.
<laughs> 일부터 선수들도 이렇게 안 하는데.
일부터도 지금 이렇게.
<laughs> 어.
<laughs> 전 지금 거의 지금 와. 그래가지고 연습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얼마 전에 라이브 키고 한번 연습하고요.
아.
음, 그리고 아예 그냥 필드에서 하려고 하는데 필드에서도 점수를 내야 되잖아요.
그렇지.
와, 그러니까 진짜 쉽지 않은데 그래도 막 연습하면서 해도 비 오고 이러니까 한 팔십 대 초반 치고 그냥 이제는 점점, 예전에 연습하면은 한 팔십 대 중반을 쳤으면 이제는 음.
음.
한 팔십 대 초반, 뭐 가끔 싱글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연습하는데도.
음.
예.
근데 필드에서 이제 보, 보니까 이제 들어가 나시는 것 같던데.
아, 드로우가 어, 여태까지는 십팔 홀에 두 번이 목표였어요.
네.
근데 이제 세 번으로 올렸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아이언은 잘 나요. 어느 정도.
음.
예. 그래도 뭐 근데 또 바뀌었어요, 많이. 그래서 이번 주에는 top 높이는 거, 백스윙 top 이런 거 좀 잘 하고, 그 진짜 코치님 덕분에 그래도 이제는 뭐 어디 가서 안 꿀릴 정도로 예, 좀 칩니다.
네. <laughs>
예, 그 라이브 방송 켰을 때는 어쩔 수 없어요. 뭐 오 오버, 육 오버 막 이렇게 해요.
네네.
왜냐면 막 이거 막 뛰어다니고 하니까 난리, 뭐 난리입니다.
정신 없잖아요. 예.
그 그냥 어프로치 할 때도 그냥 아무데나 하는 거예요.
정신 없죠.
그냥 가가지고 그냥 대충 대충 하고 퍼터는 뭐 라이가 틀렸어도 그냥 칩니다.
아. <laughs> 예.
예, 왜냐면 느리니까.
그치.
예, 근데 후반에는 뭐 한 투 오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하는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어, 지금 백스윙 높이고 있잖아요.
음?
top 여기서 이거 익숙해지면은 아주 예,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번 달 뭐 말쯤에 한번 라운딩 가시죠.
아, 좋죠. 네, 너무 좋습니다. 코치님 가면 좀 짜증나가지고 거리 차이 많이 나서.
네, 너무 멀리 가 있으니까. 네, 차라리 아 진짜 이런 코치님하고 칠 때는 차라리 화이트 쳐야 돼. <laughs> 죽으시라고 차라리. 네, 장타자들하고 칠 때는. 네, 그 오늘 너무 빡셌잖아요. 그죠?
네.
네, 아유, 눈썹이 좀 달라졌는데? 뭐 하셨나?
아, 눈썹 문신했습니다.
와, 어디서 했어요?
여기 근처에서 해가지고.
잘했다. 와, 역시 강남인가? 와, 좀 가까이 한번, 아니, 가까이 한번 좀, 예?
<laughs>
아, 요즘에, 아, 요즘에 그렇게 많이 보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유튜브에 또 나오시고 하니까 이제 외모도 좀 이제 눈썹도 약간 신경 쓰셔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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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프가 하라 해가지고.
그리고 여기가 또 조명이 좀 위에서 내리니까 약간, 예.
네.
아, 그래요. 아, 아무튼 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조금 전에 이제 그 우리 코치님하고 말씀을 나눴는데, 아우, 내가 진짜 다리가 너무. <laughs> 아, 진짜. 중요한 건요, 내일이 아침 일곱 시 티예요. 그러면 시청자분들 만나가지고 밥을 또 먹어야 돼요. 한 여섯 시 한 반쯤에 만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나 이거 지금 오늘 이거 찍고 촬영하고, 촬영 한 두 시간 하잖아요?
그쵸?
찍고, 그리고 레슨 받고 집에 가면은 잠들면 이제 한 시에 자는 거야.
시, 한시 자는 것이.
그럼 한 시에 자면 다시 일어나서 또 나가야 돼. 와, 나 진짜.
사모님 볼 시간도 없겠는데요.
어, 진짜 미안해요. 진짜. 되게 불쌍해.
<laughs>
미안해. 안 됐어. 근데 제가 이제 얘기를 하죠. 나는 골프가 너무 싫다. 억, 억지로 하는 거다. <laughs> 그러면은 이제 김 팀장도 어, 힘드셔서 어떡해요. 난 이러고 가는데. <laughs> 네. 아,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이제 치는데 엊그저께 그 월요일에 이제 비 올 때 쳤는데 이제 쿨칠이라는 이제 그 저기 아이디예요.
음,
근데 이제 그분이 꼭 뽑혀서 왔는데 나이가 연세가 좀 있으세요. 한 오십 대 이렇게 되는데 어, 어머님 아버님께서 한 이 년 전에 이렇게 좀 이렇게 어머니께서 돌아가셨나 봐요.
음, 어,
예, 그리고 뭐 아무래도 지금 연, 연세가 있으시니까.
아, 네네.
근데 그 오월 이제 일요일인가가 이제 제사 기일이었나 봐요.
아,
그리고 어린이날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저랑 같이 이제 월요일에 가서 했는데 이제 너무 고맙고 너무 감사하다. 이런 추억을 만들어주고 너무 행복했다.
음,
어, 진짜 하늘에서 엄마가 어린이날 선물을 준 것 같다는 거야.
음,
그래서 제가 진짜 그 얘기를 듣고서는 하, 내가 진짜 이 공칠이를 참 잘했다. 진짜 이게 음. 나한테는 정말 소명 같은 일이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너무 뿌듯해가지고 그래서 내일도 자꾸 모래도 잡아버린 거예요.
음,
그냥 <laughs> 시청자분들하고 가려고. 근데 이제 그 그립에 이제 깔고 들어와가지고 이제 뽑는데 제가 그날 이제 지엔씨 무슨 물건을 원래 그 유상무 채널 그립에 유상무 채널 있고 유상무 골프 채널 있는데 유상무 채널에서 지엔씨 이걸 팔다가 어 이거 우리 골프 치는 사람들이 사면 좋겠다.
네.
영양제니까. 그 왜 골프 치기 전에 먹는 거 있잖아요.
네. 아, 예, 예.
그래가지고 내가 거기서 강매를 했거든요. 네.
이름 부르면서 로리 너 사, 백일로이 사, 뭐 연남 골프 형님 사 이거 했거든요. 그래서 내가 다 팔았잖아. <laughs> 네, 이렇게 다들 또 좋으니까 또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네, 아, 사설이 너무 깁니다. 근데 아무튼 이런 행복으로 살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거 아, 방금 말씀 나눴는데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이거. 음. 어깨 움직임, 와, 이거 대박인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하는 겁니까?
한번 먼저 한번 쳐보실까요?
아, 제가 한번 쳐볼까요?
원래 했던 대로.
아, 원래 했던 대로.
예.
아, 자.
아까 공 치시는데 그걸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네. 네. 근데 이게 시청자분들이 이게 또 유튜브고 이러다 보니까 살짝 좀, 음, 안 보이실 수가 있으니까 음. 살짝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조금 과장해서 그 부분을.
그렇지.
요런 느낌으로 음. 치는 거죠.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생크가 나고 푸시공이 나는 거예요.
<laughs> 네네네. 네네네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백스윙을 엄청 올렸습니다, 여러분. 자, 백스윙은 한번 제가 백스윙은 제대로 들었거든요. 어느 정도? 제 백스윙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오, 진짜
엄청 낮았던 거. 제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됩니다. 하늘 끝까지 올라간다. 와, 나 진짜 여러분, 나, 나 찍어. 나 이거 소원이에요, 소원. 제가 이 백스윙 고치려고 삼 년 했거든요. 진짜 별짓 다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오래 걸려요. 지금도 너무 어색해. 죽을 것 같아. 이거 백스윙 편 나중에 꼭 해드릴게요, 여러분. 진짜. 와, 정말.
많이 좋아지셨죠.
예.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좀 더 디테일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자, 그러면 이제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들어올 때 보시면 이 오른쪽 팔꿈치가 많이 떨어져요.
네. 아, 지금, 지금.
네, 여기가 빨, 오른쪽 팔꿈치가 많이 떨어지죠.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내가 힘을 쓰는 것과 클럽과의 연결이 안 된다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돌 때 이렇게 도는 거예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
그럼 이렇게 들어온 이유가 지금 현재 상황을 보니까 이 왼쪽 어깨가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들어올 때 우리 전환 구간 다 하셨잖아요.
네. 네. 네.
전환 구간 똑같은데 내 몸통하고 팔의 분리를 못 하시는 거예요.
네.
얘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몸통하고 팔을 분리를 못한다.
네, 우리가 보세요.
네.
우리가 클럽이 이렇게 있으면 우리 몸은 세 가지의 분리가 있어요.
네. 네.
우리 상체하고 하체의 분리가 있죠.
네.
그 다음에 몸통하고 팔의 분리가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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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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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게 우리 몸통하고 팔의 분리예요.
예.
근데 얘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같이, 같이.
네. 그러니까 분리가 없는 거예요, 지금.
아, 이게 몸통과 팔의 분리를 해야 되는데, 예.
네. 근데 지금 얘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그럼 이거는 약간 상하체 분리를 했으면 몸통과 팔의 분리도 해야 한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오, 약간 썸네일로 좋은데? 상하체 분리했으면 몸통과 팔의 분리를 해야 한다.
<laughs> 그렇죠. 이제 선수들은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더 들어가면 이제 팔, 팔하고 클럽과의 분리가 있어요.
오케이. 네. 네.
이게 분리예요.
또, 아, 어, 네.
이게 코킹이에요. 이게 분리. 네.
어,
그러니까 지금은 팔하고 몸통의 분리는 이게 들어와야 되는데, 그럼 다르게 얘기하면 얘가 들어올 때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얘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네. 음. 아하. 아하. 그러니까, 아, 이 분리라는 말이, 봐, 팔이 이렇게 돼 있으면 얘가 지금 몸하고 같이 가는 거구나, 이렇게.
그렇죠.
근데 사실은, 자, 몸은 지금 이렇게 도는데, 이렇게 도는데 팔은 떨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맞아요.
그러니까 방향이 그래서 분리란 표현을 쓰는 거구나.
네.
그러니까 몸이 도는 방향으로 돌면 이거잖아.
네.
이건데 몸은 이렇게 돌지만 팔을 분리하면 이렇게.
그렇게 도는 거죠. 네.
오.
끝.
야, 그러면 예전에 그 고진영 선수가 갔다가 이 어깨 떨구는 거 많이 연습했거든요, 여기.
네. 네.
그것도 약간 이런 거에 하나인가요?
같은 얘기죠. 같은 얘기죠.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여기를 엄청 늘려주는 느낌이던데.
네. 자, 그대로 계세요. 네.
예.
그러면 얘가 늘어나요, 안 늘어나요?
늘어나요.
근데 그대로 계세요. 지금 이렇게 되는 느낌과
예. 아하, 아, 좁아져.
얘를 뒤로 이런 느낌.
아하. 아하, 이런, 약간 이런 느낌.
그렇죠. 이렇게. 네.
아하, 좁아져, 좁아져, 좁아져.
그렇죠.
아하.
<laughs> 이런 느낌이셔야죠.
음, 아, 음, 아, 음, 아.
어. <laughs> 어.
어, 약간 치는데 느낌이 다른데?
네.
예, 근데 이게 제가 그, 아까 그 뭐지, 쉬는 시간에 듣고 나서, 와, 이거 제가 꼭 필요하다, 우리 진짜.
네.
이게 저 거의 다 아웃인 스윙이 거의 뭐, 예, 예, 전형적인 거고, 그리고 음.
그렇죠.
대부분 다 이 분리가 안 일어나겠네요.
음.
어.
그래서 그걸 하셔야 돼요.
네네. 아, 그러면 약간 이렇게 되는 건가? 음. 자, 그러면 원래는 갔다가 잉 이렇게 쳤는데 이게 아니라 이런 느낌.
그렇지. 오케이. 그런 느낌인 거죠.
어, 갔다가
그런 느낌인 거죠.
그럼 아, 얘가 잉 하면 약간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나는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얘 뒤에 견갑골이 날개뼈가 계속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아, 대박 사건.
이 동작은 없어요. 우리 골프에서.
네.
우리 골프는 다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지나갔잖아요.
오.
그 다음에 얘가 뒤로 가는 거지.
네. 네.
내가 임팩 팔로우 스루까지 얘는 이 동작이에요.
오.
이 동작은 없어요.
아하.
예.
어, 씨. 그러니까 약간 이 동작은 없다.
없어, 없어요.
이거 어깨가 이 동작은 골프에 없고 올바른 어깨 사용법은 이거다.
어. <laughs> 어. 그렇죠.
이렇게 여기가 늘어나게끔.
늘어나게. 음.
음. 야, 이거 썸네일을 뭘로 해야 되냐.
음.
아, 방금 그 내용도 좋은 것 같고.
<laughs>
자, 그러면 제가 한번 가볍게 쓱 들었다가 음, 이게 아니고 쓱 들었다가 이런 느낌.
네. Good.
어허. 자, 가볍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Good.
이런 느낌.
네, 그런 느낌. 지금 엄청 과하게 하셨잖아요.
오호. 네, 엄청 지금 왼쪽 어깨를 그냥 미친 듯이 분리를 미친 듯이 시켜봤습니다.
네, 한번 보세요. <laughs>
네.
자, 보시면, 네, 방금 친 거.
자, 여기 지금 방금 친 거죠? 교정하고 치는 느낌.
자, 백스윙, 다운스윙 보시면,
네. 오, 오, 어깨 차이 봐. 어깨 차이 봐.
그러니까 선수들은 어떻게든 얘를 아이언 기준입니다.
예?
내려요.
아.
지금 보시면 피 식스잖아요.
예.
여기까지.
아, 피 식스 구간에서, 어.
지금 보시면 피 식스 구간에서 얘는 올라와요.
아, 올라가는구나.
얘는 내려오는.
네네네네네. 와.
이거와
대박.
이 구간을 보시면
오.
다르죠. 그러니까 얘는 공간이 뜨는 거고 얘는 뜨지 않는 거예요.
아. 네. 아, 여기가 붙는 거구나. 요 공간이, 요 빨간색 공간이.
네.
와, 여기가 붙어버리네. 그냥.
네.
이거 우리가 붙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결국은, 야, 결국은 그 오른쪽 그, 그게 붙는 게 저도 옛날에 진짜 많이 그걸 붙게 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그게 이 올바른 어깨 움직임과, 그리고 뭐 하체 턴과, 그리고 이 손하고 몸의 어떤 그 시퀀스가 뭐라고 했죠?
네. 네. 다 연결이죠. 네. 시퀀스.
예, 그게 맞아야 이게 붙을 수 있는 거죠.
네. 맞아요.
억지로 붙이는 게 아니라.
붙이는 게 아니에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 <laughs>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꿈치 절대 붙이면 안 돼. 예.
한번 붙여보세요. 방금처럼.
팔꿈치 붙이면 뒤로, 뒤로 눕지.
척추 어떻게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팔꿈치를 붙이면 척추가 뒤집어지니까 큰일 난다.
뒤집어지는 거예요. 네.
어. 아.
절대 아닌 거예요. 그래서 네.
오히려 팔꿈치를 붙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른쪽을 그러니까 신경을 쓰거든요, 저희는.
네.
오른쪽 팔꿈치를 이렇게 붙이려고 하니까 나도 모르게 뒤집어 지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오히려 왼쪽 어깨를 분리, 내려서 분리 하면 붙는다.
그렇지. 음, 같은 얘기죠. 어, <laughs> 좋다. 네.
그러면 놓고
오, 좋은데요?
약간 이런 느낌.
네.
오, 좀 과하게 하니까 안 맞는 겁니까?
좋은데요? 과하게 하니까 안 맞는 거지.
야, 이거 한번 맞춰보고 싶은데.
네.
자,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어, 아주 좋았어.
지금도 약간 뒤로 왔어요.
아, 지금도 약간 뒤로 온 겁니까?
네.
어, 어, 어디가 뒤로 온 거지? 손이. 아. 그러면은 토크를 좀 더 걸면서, 네.
더 걸면서 얘가 다시 토크가 더 걸리면서 얘가 이렇게 들어왔어야지.
이렇게, 어, 어, 네.
네. 우리 저번 시간 했던 거. 네.
아,
네, good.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이었죠. 네.
오호! 오호!
아, 괜찮아요.
어.
응.
하하, 이게 이제 방금 친 건데, 네. 이야, 와. 오호, 참, 진짜. 아, 우리 코치님은 진짜 마법사 같아, 마법사.
그러니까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나온다는 건 내가 지금 회전도 잘 안 들어오고 몸통의 회전도 잘 안 들어오고 그 다음에 내 몸통하고 팔의 분리가 잘 안 일어나니까 얘가 계속 이렇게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맞아. 음, 네.
이렇게 붙었다는 얘기는 내 어깨가 이렇게 됐다는 얘기예요.
아,
네. 그럼 이 공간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어, 네.
그럼 내가 아무리 몸을 잘 써도 이 클럽하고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치는 거지.
음. 아, 이 부분이 진짜 어려워요, 정말.
음, 진짜 어려운 거죠. 아마추어 분들.
이게 이렇게 치다가 이렇게 치는 게 너무 어려워.
음. 너무 어렵죠.
예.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계속 이렇게 뻗어라 이런 얘기를 하도 많이 들으니까 이렇게 들어와도 이렇게 뻗는 게 잘했다고 착각하시는 거예요.
예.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아니에요.
아.
내 몸하고 내 팔은 계속 연결돼야 돼요.
본인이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치는지도 몰라요.
모르죠.
어.
계속 한식 계속 이렇게 뻗기만 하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장풍처럼 오른쪽에 서서 이렇게 치-, 저 오른쪽에서 와서 이렇게 치거든요.
<laughs> 그렇죠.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쳐야 되는데, 아,
그렇죠. 예. 그게 내가 몸이 회전되는 것과 내 팔이 연결. 그럼 내 팔이 연결됐다는 얘기는 클럽과 연결이 됐다는 얘기죠.
음, 유무따. 예. 오늘이 한 뭐 한 십삼 편 정도 되나? 예? 뭐 자세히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 몸과 팔의 분리네요. 음. 예, 몸과 팔의 분리. 아, 알겠습니다. 이거를 연습하려면 좀 어떻게, 어떤 식으로 좀 해야 될까요?
방금 하셨던 그 연습 스윙이 맞는 거예요.
네네네.
네.
어, 그러면은 잡고 세게 치지 말고 또 세게 치지 말고 우리가 이제 원, 일 편, 이 편 다 같이 했으니까 일 편부터 쭉 왔으니까 갔다가 또 빨리 치면은 여러분들 제발 빨리 치면 빨리 치면 빨리 치면 저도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야. 아, 아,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빨리 치지 마시고 갔다가 천천히 들어서
그렇지. Good.
약간 요 정도로 치세요.
와.
이것도 나중에 멀리 쳤다 근데.
Good, good.
예.
아이, 좋다.
그래요?
이제 제가 빡 얘기하면 바로 나오시네요.
아이, 그럼요. 이제 뭐.
<laughs> 자, 체중 이동 들어오면서 토크 잘 걸렸죠.
예. 네. 와, 토크 많이 걸었네.
이거, 이거 부-, 이렇게 붙어.
이거 봐. 이렇게 천천히 치면은 잘 된다고, 이런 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천천히 치세요. 아까보다 훨씬 잘 끌고 오잖아.
말도, <laughs> 말도 안 되는 샷이지. 그냥 손이 어디서만 이렇게 맞는 것이.
야. 우와.
음.
미쳤다.
그렇죠. 이거는 진짜 거의 뭐, <laughs> 스팅어죠.
와, 이거는.
그러니까 바닥으로 깔려가는 거예요.
와, 나 이거 내가 여기까지 끌고 왔었네요.
그러니까 끌고 오는 게 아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는 끌고 오는 게 아니다.
아.
끌고 와 지는 것이다.
끌고 오지도 않았는데 저렇게 됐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체적인 큰 틀을 항상 잘 생각하셔야 돼요.
와, 방금 이 느낌 너무 좋았습니다. 코치님. 네, 와, 진짜 이거 미쳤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치실 때 제발 약속해줘요. 약속. <laughs> 댓글에 약속이라고 제발 써줘. 제발 좀. 어? 이렇게 들고, 어? 여기서 세게 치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렇지.
제발. 그리고 좀 제발 연습장에서 뭐 연습하는데 무슨 옆 사람이 봐서 창피해요 이런 얘기 좀 하지 말고 <laughs> 옆에서 그거 빵빵 치는 게 그게 더 창피한 거예요, 여러분. 창피해서 못하겠대.
아, 이런 동작들이.
그러니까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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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초반에, 어? 이렇게 들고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쳤었는데 나는.
<laughs> 일 편에 있어요. <laughs> 아, 제가 정확하게 일 년 전이죠.
예, 나 이거 맨날 이렇게 쳤었는데, 아유, 진짜. 얼마나 창피해요, 얼마나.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laughs> 어, 저, 저렇게 치냐. 아무튼, 예? 그러니까 제발 칠 번으로 오십 미터? 아니, 한 삼십 미터 친다고 생각하고, 진짜로 놓고, 딱 놨죠? 세게도 치지 마.
오.
이렇게 치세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생크 같다고 잘 치려고 하지 마. 이거 이렇게 해서 맞추지 말아요, 제발.
<laughs>
그죠?
맞아요.
맞추지 말아. 이걸 왜 잘 맞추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게 아마추어분들이 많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한 개가 계속 이게 터치를 하고 터치에 맞는 느낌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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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공의 방향성을 생각하면 이걸 못 고쳐요.
그치.
못 고쳐요. 그러니까 공은 죽어있는 에너지잖아요.
맞아요. 아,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예.
예, 얘는 움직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우리가 잘 움직여서 우리 몸의 운동 에너지를 얘에 전달하기만 하면 되거든요.
음.
근데 야구공이나 뭐 테니스공이나 얘 움직이는 거는 이 살아있는 에너지가 있어요.
움직이는 공은. 예.
그러니까 우리는 더 많은 에너지를 얘한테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누구나 다 공이 이렇게 오면 이렇게 쳐요.
어.
공이 이렇게 오는데 이렇게 치고 이렇게 안 쳐요.
음.
맞잖아요.
그치, 그치.
근데 얘는 내가 두 다리를 가만히 놔두고 내려 찍어도 간단 말이에요.
예.
내가 돌려도 가고 얘를 out-in 쳐도 가고 in to out 쳐도 다 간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몸에 대한 집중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음.
무조건 터치만 생각하면.
아.
터치와 방향성만 생각하면 얘를 못 쓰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자꾸 이, 이 모션이 중요한 건데, 음. 이 지난번에 올려드렸잖아요. 모션이 중요하다고, 모션을 따라야 된다고, 모션 근본을.
네, 근본을 따라야 돼.
근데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음. 여기서 자꾸 터치를 하려고 그러면 봐봐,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하면서 터치 일자로 보내려 이렇게 되니까.
응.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정말로 그냥 생크 돼야 돼. 우리 코치님이 맨날 말씀하시는 게, 그죠?
세컨 해도 된다.
어, 생크, 생크, 생크 내야지. 그러니까 놓고 들고,
그렇지.
어, 나 너무 터치가 좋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계속하면 터치가 나요.
<laughs> 어, 그죠.
<laughs> 그죠?
예, 운동신경 좋으신 분들은 더 빨리 배우시는 거고.
네네.
네.
그러니까 터치 제대로 하지 마시고.
음, 크, 좋다.
아, 저거, 저것도 방금도 미쳤다. 어, 그럼 잠깐만, 나 이렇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코치님?
음.
이렇게 계속 쳐야 됩니까?
지금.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이 방, 지금 이 느낌으로 스피드를 내는 게 맞는 거죠.
네. 맞는 거죠.
아, 내가 뭔가를 스피드를 내면서 이 모양이 그 사라지는 게 아니라, 뭐 틀려지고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스피드를 낼 줄 알 때까지 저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아, 대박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왼쪽 어깨가 계속 어때요?
저거 뭐냐? 네, 엄청났다.
낮죠.
와,
계속 낮은 거예요. 계속 낮은 거예요. 계속 낮은 거예요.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손이 지금 내 오른쪽 허벅지까지 왔는데도
네, 저거랑 완전 다르구나.
얘 허벅지까지 내려와 볼게요. 얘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어? 그니까요.
계속 낮은 거예요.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와, 저 정도 퀄리티가 나오면 좋겠다, 진짜.
그렇죠. 그러니까 다 열린 이만큼이나 공간이 진짜 볼 스트라이킹 좋은 애들이 이렇게 치지.
와. 그니까요.
이렇게 치지 않죠. 볼 스트라이킹 좋은 애들.
아, 감사합니다, 음. 코치님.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칠 번 아이언으로 삼십 미터 치기 나랑 약속해요. 댓글에 약속이라고 꼭 써주세요. 알겠죠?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